이번 시간에는 무통장 알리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통장 알리미 앱은 구매자가 무통장 입금으로 결제 시 입금 여부를 별도로 확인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입금 확인 처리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단, 무통장 입금 알림 서비스는 실제 거래 내역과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 내역에 차이가 있을 경우 은행의 실제 거래 내역을 기준으로 확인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해당 앱은 입금 계좌에 입출금 안내 문자 에스엠에스를 기반으로 제공되며 각 은행의 입금 통지 서비스를 에스엠에스로 수신 동의해야 정상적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스엠에스 문자가 아닌 은행 앱으로 입금 내역을 확인한 경우 처리 불가할 수 있습니다. 각 은행별로 입금 통지 서비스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국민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뱅킹 관리, 인터넷 뱅킹 관리, 입출금 내역 자동 통지 서비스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약관 동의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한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신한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뱅킹 보안 관리, 통지 서비스, 입출 내역 에스엠에스 통지 서비스로 이동합니다. 내용 확인 후 화면 하단의 서비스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기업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기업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뱅킹 관리, 알림 통지 서비스, 입출금 알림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내용 확인 후 화면 하단의 서비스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우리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우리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뱅킹 관리, 통지 서비스, 우리 통지 서비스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입출금 통지 서비스의 신규 신청 버튼을 눌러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농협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농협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라운지, 유엠에스 입출금 알림, 입출금 알림 서비스 메뉴에서 입출금 알림 신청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해당 페이지의 내용을 확인하신 후 하단의 입출금 알림 서비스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에스씨제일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에스씨제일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서비스 및 설정, 에스엠에스 이메일 통합센터, 입출금 거래 내역 통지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내용 확인 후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은행 입금 통지 서비스 신청 방법입니다. 하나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마이하나, 뱅킹관리, 통지 서비스, 문자 알리미 서비스, 하나 입출금 거래 내역 문자 통지 서비스로 이동합니다. 내용 확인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무통장 알리미 앱 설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통장 알리미 앱 설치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무통장 알리미 앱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합니다. 무통장 알리미 앱은 안드로이드에서만 설치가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앱을 설치하셨으면 스룩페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합니다. 에스엠에스 액세스 권한을 허용해줍니다. 사용하시는 은행 홈페이지에서 입금 통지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마지막으로 앱 설정에서 푸시 알림 설정 및 정보를 입력합니다. 무통장 알리미 앱은 해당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설치하시거나 스룩페이 홈페이지의 주요 기능, 무통장 알리미 페이지에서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보안상의 이유로 설치가 되지 않는 경우 휴대폰의 설정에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허용하신 후 다운로드 받은 에이피케이 파일로 설치를 다시 진행해주세요. 무통장 알리미 앱을 실행하고 이용약관에 동의하신 후 로그인합니다. 에스엠에스 전송 및 보기 권한 설정 안내창이 나오면 허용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완료합니다. 무통장 알리미의 이용 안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통장 알리미 이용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매자가 스룩페이 판매자샵에서 결제 수단을 무통장 입금으로 선택하고 주문을 합니다. 무통장 입금 주문 완료 후 입금 요청 계좌로 입금을 합니다. 입금 시 은행 측에서 입금 문자가 발송됩니다. 입금 문자와 연동되어 무통장 알리미 앱에서 해당 주문건에 대한 입금 현황이 갱신됩니다. 무통장 알리미가 실제 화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통장 주문건이 주문관리의 무통장 입금 알림 내역에 노출됩니다. 구매자가 계좌로 입금하면 은행 측에서 입금 문자를 발송합니다. 무통장 알리미 앱에서 입금 문자와 연동되어 입금 내역과 주문 내역의 매칭 결과를 표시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주문관리 메뉴의 거래 상태별 주문관리, 신규 주문 페이지에서 무통장 입금 주문건의 주문 상태가 자동으로 입금 대기에서 입금 확인으로 변경됩니다. 주문서와 입금 내역의 정보가 다를 경우 처리가 불가능하므로 이 경우에는 수동으로 입금 확인 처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무통장 알리미 앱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무통장 알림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리 상태별로 확인이 가능하며 일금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알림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동 매칭 버튼을 클릭하면 최대 십사 일 동안의 문자를 매칭하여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리 완료 상태의 주문건에 한하여 전체 상품 건수를 클릭하면 팝업 화면으로 주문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금 대기 상태인 무통장 주문건의 입금 문자가 수신되면 무통장 알림 내역은 처리 완료 상태가 되며 매칭된 주문건은 입금 대기에서 입금 확인 상태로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결제일로부터 십사 일이 지난 후 입금하거나 입금자명, 입금 금액이 동일한 주문건이 존재할 경우 혹은 매칭되는 주문건이 없을 경우에는 처리 불가 상태가 됩니다. 처리 불가 상태의 입금 정보를 스룩페이 판매 관리자의 무통장 알림 내역에서 수동으로 처리하면 수기 입금 상태로 변경됩니다. 다음은 설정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설정 페이지로 이동하며 푸시 알림, 계좌 관리, 계정 관리, 에프에이큐 등의 내용을 설정 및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푸시 알림을 ON으로 설정하시면 입금 내역을 푸시 알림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계좌 관리에서 계좌번호를 추가하거나 확인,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스룩페이 판매 관리자의 환경 설정, 결제 무통장 설정 페이지에서 계좌번호를 등록하셨다면 해당 계좌번호가 무통장 알리미 앱에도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계좌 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계좌 관리 페이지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계좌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계좌 입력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예금주, 은행명, 계좌번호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계좌번호가 등록됩니다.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계좌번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금주, 은행명, 계좌번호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계좌번호가 수정됩니다.
계정 관리에서 계정을 추가 연동하거나 삭제할 수 있으나 대표 계정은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계정 추가를 클릭하여 추가할 계정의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면 해당 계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